안녕하세요. 썬라이더 헬스 앤 뷰티 컨설턴트 김봉준이에요. 오늘은 항산화 음료를 갖고 나왔는데요. 썬라이더에는 항산화 음료가 대표적인 음료예요. 포츈 딜라이트예요. 행운과 기쁨이란 의미예요. 항산화 음료는 몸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줘요. 몸이 산화가 되는 게 무엇인지 궁금하시죠? 사과를 깎아서 어, 사-, 탁자에 올려놓잖아요. 그러면 갈색으로 변하잖아요. 그게 산화예요. 우리 몸에도 활성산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 혈관뿐만 아니라 각종 세포, 장기들이 산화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활성산소는 왜 나오냐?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한 운동을 하거나 일을 하거나 그럴 경우 활성산소가 나오게 되는데요. 이 산소를 빼주지 않으면 우리 세포는 공격당하고 노화를 이루게 돼요. 그래서 이 활성산소 같은 경우를 빼주기 위해서 우리는 포츈 딜라이트를 마시면 되는 거예요. 포츈 딜라이트를 마시는데 이 두 가지 맛이 있어요. 시나몬, 위장과 비장에 좋고요. 그리고 라즈베리. 아, 요즘 저번에도 선트림 쉐이크 설명할 때 비타민 에이 들어있다 했잖아요. 여기 라즈베리는 눈 건강에도 좋고 빨간 씨앗이기 때문에 심장이 매우 좋아요. 그래서 라즈베리 포춘과 시나몬 포춘 두 가지 맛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맛을 어떻게 먹냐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포, 한 포 같이 먹을 때도 있고, 그 다음에 라즈베리만 먹고 싶다. 그럼 라즈베리를 이백오십, 여기 보면 이런 예쁜 물병이 있어요. 이 물병, 집에 다 물병 하나 갖고 있잖아요. 이 물병에 포춘 한 포를 털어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을 넣으신 다음에 기호에 맞게 차갑게 드셔도 되고 따뜻하게 드셔도 돼요. 요즘 같은 여름에는 시원하게 먹고 싶잖아요. 그러면 따뜻한 물 요만큼 따른 다음에 포춘을 녹여주세요. 녹이고 그 다음에 시원한 물을 붓고 얼음도 띄어서 그 다음에 시원하게 마셔주면 돼요. 그래서 어? 피곤함이 덜할 거예요. 피곤함이 덜할 수도 있고 잠이 왜 이렇게 안 오지? 이럴 수도 있어요. 여기에 보면 어떤 성분으로 되어 있냐? 녹차 추출물, 그리고 국화 추출물, 이게 두 가지 베이스가 되고, 라즈베리에는 라즈베리가 들어가 있고 띠 추출물, 사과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. 녹차, 녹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잠이 안 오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지만, 이 녹차 같은 경우는 녹차 추출물 안에서 카테킨 성분만 빼오게 된 거예요. 어, 그래서 혈관 청소를 하는데 도와주는 항산화 역할을 하는 카테킨 성분만 빼왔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를 안 하셔도 돼요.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